아이고, 사람들이 많이 비웃죠. 뭐 옛날 얘기 한다, 뭐 기타. 아이고, 제가 이제 단톡방에서 또 얘기 나온 것 중에 우리끼리만 알고 있으면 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들한테도 엘지 가습기 살균제 독성 확인, 이거 이천십육 년도 기사지만 제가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부터 에, 절대 써서 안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에, 염화 벤잘코늄 비케이씨 얼마나 해로운 물질이길래, 요 여러분들 미래 우리는 에, 과거 사람들처럼 안 당해 하지만 이게 이천십육 년도죠. 자, 지금 이천이십 년도 아닙니까? 잘 보세요. 오월 십팔 일 몇 년이에요? 뭐, 예? 사 년, 사 년 전 뉴스. 그러나 이제 황당한 얘기를 이제 보여드리면, 어, 엘지 생활건강 자사 일일구, 왜 일일구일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나인일레븐 세타의 경고예요. 세타의 경고. 다 더해도 L이 되는 거죠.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가습, 가습기 세균 제거, 어, 제품의 성분을 철저하게 숨겨왔다는 의혹이, 예, 일고 있는 가운데 뉴시스의 취재 결과 이 제품이 주 성분인 염화 벤잘코늄으로 확인되면서 과연 이 성분은 어떤 물질인지, 예, 관심이 집중되고요. 십팔은 이제 육육육이라 그랬죠. 십팔 일 엘지 생활건강의 일일구 가습기 제균 제거 제품 상세 정보에 따르면 이 제품은 비케이씨와 티이지오 오십일이 살균 성분을 포함해 세균을 말끔히 제거해주는 것이 특징이다. 일일구 가습기 세균 제거 제품을 상세 정보는 이와 같이 성분이 세균을 제거해주고 물이끼 발생을 억제해준다고 설명했다. 그렇다면 일일구 가습기 세균 제거 제품이 포함하고 있는 M, 염화 벤잘코늄 비케이씨는 어떤 물질일까? 식품의약품 안전처 독성 정보 제공 시스템, 제가 이거 자주 들어가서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확인해본 결과 염화 벤잘코늄 비케이씨는 중추신경계의 억제 증상을 유발시킬 수 있는 독성 물질인 것으로 드러났다. 이 밖에 소장 전체에 걸쳐 짓무름, 궤양, 점, 점상출혈 등을 일으킬 위험성이 있다. 호흡기 근육의 마비로 인한 질식 때문에 섭취 후 한두 시간 만에 사망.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호흡기 문제 계속 사망, 사망. 자, 비케이씨로 인해 즉시 사망할 경우 심장, 간, 신장과 같은 장기의 반점형 괴사, 지방 침윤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지금 뭔가가 보이셔야 돼요.
이 같은 위험성으로 인해 보령 메디앙스, 모나리자 등은 피에이치엠지, 씨엠아이티, 엠아이티와 함께 염화 벤잘코늄을 사용하지 않는 물티슈 등을 잇따라 출시했다. 에, 전문가도 염화 벤잘코늄 비케이씨 에, 성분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고, 매우 위험할 수 있다. 제가 이거 가습기 살균제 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 당신 의사요, 당신 의사요 하더니, 아이고, 서대우 중앙대 약대 교수는 독성학, 독성학 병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특정 물질의 안전성과 관련해 매우 중요한 개념이 있다라며 첫째 농도, 둘째 성상, 액체, 기체, 고체 등의 에, 셋째 접촉 경로라고 했다. 예컨대 석면은 액체 상태일 때 몸 안으로 흡수돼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며 하지만 고체 상태일 때 경우 미세한 먼지 입자라도 폐에 흡입될 시 폐암을 일으킬 수 있는 일 급 발암물질. 에, 그의 설명에 따르면 염화 벤잘코늄도 미세한 액체 상태로 흡입 시 폐에 치명적 손상을 유발. 자, 이 아주 살벌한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일단 요건 요까지 하고, 제가 그 여러분들을 죽이고 있는 게 있다. 코로나십구 막는다며 독성 소독제 공중살포. 이천이십 년, 지금 최근 뉴스에도 계속 나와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 이따 오월 달 것도 보여드릴게요. 무섭습니다 이게 지금. 에, 저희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드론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구일 경남 하동군청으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구천구백여 어, 규, 헥타르 규모의 벚꽃 군락지에 드론 방역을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벚꽃 끌기로 드론이 날아다니며 소독약을 뿌리는 모습. 에, 드론 방역 독성 소독제 가습기 살균제로 쓰였던 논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자꾸 음모론자 음모론자 하는데요. 독성 소독제 가습기 살균제로 논란. 이거 보세요. 염화 벤잘코늄, 염화 벤잘코늄 액 비케이씨 인체로운 사 급 암모늄 화합물. 아니 지금 여러분들 이게 어, 벌써 사 년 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안 일어난다고 했지만 지금 사람들한테 계속 주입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공기 중의 염화 벤잘코늄액을 들이마신 실험쥐 대부분은 심각한 독성을 반응키를 보이며 체중이 빠졌다는 연구 논문. 아, 이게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이제 목숨을 잃었어요. 아, 이게 과연 모르고 했을까? 참 안타까운. 음, 이게 참 그러네. 이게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 자, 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이쪽으로 내려서.
독성 소독약 무작위 살포. 자, 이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 최근 뉴스까지. 단톡방에서만 보기 좀 그래서, 에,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자체, 지자체마다 소독제로 방역을 실시. 어, 소독약을 무분별 사용해서 이 벼, 벌이 떼죽음을 당했어요. 여러분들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에, 뭐 하여튼 사람한테도 좋을 리가 없겠죠. 생명들이 다 죽어나가는데. 자, 여기 무엇이 사용됐나 아까 전에 한번 보시고요. 독성 소독약 무작위 살포. 여러분, 역사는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가 누구를 죽이는지 모른다. 지금 최근에 뭐 일부 유튜브를 이제 공격하고 막 그러는데, 오히려 이제 뭐 그 참 누구 특정인을 말하기 뭐하지만 무슨 과학을 다룬다 그러면서, 예, 자꾸 이제 파이브지를 상용화해라 이러고, 너무 좋은 거다, 인간한테 피해를 안 준다 이러고 역정보 주는 인간들이 있어요. 예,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 목숨은 관심 밖이에요. 왜냐, 이 역정보를 주면서, 예, 돈을 받아 먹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예, 뭐 자신이, 예, 우-, 어, 우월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역정보를 줌으로써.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금 죽어가고 있나. 예, 상당히 이게 심각한 얘기입니다, 이거. 예, 그래서 오늘도 아주 모질 같은 놈이 한 명 와갖고, 어, 이게 이 자식이 또 온 거예요. 왔는데, 그, 지가 그렇게 떳떳하면 자기 이름을 못 밝힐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 이거 시-, 총알 속도 그 미터 per sec하고 킬로미터 per hour하고 개념을 몰라갖고, 아이고, 이게 사람이라고 지금 그 뭐 계속 욕으로 다니까 사람들이 짜증나갖고, 근데 이런 놈은 그 뭔가를 보여줘도 이해를 못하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너무나도 쓴 지가 오래됐고 본인이 조금만 알아보면 된다. 아이고, 이거 뭐 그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긴 다리라고 해서 백이 점 사 마일이에요. 마일을 킬로미터로 한번 고쳐보세요. 그리고 이게 곡률이 있다 그러면요, 육천구백구십, 어, 피트가 떨어져야 하강이 일어나야 돼요. 너무나도 간단한 거 아닙니까? 자, 어떤 사람이 이런 삼백육십 도 구에서 다리를 지었어요. 곡률이 있다면은, 아니, 그러니까 지구가 삼백육십 도 구라면 다리가 요렇게 건설이 돼야 되겠지. 다리가 이렇게 건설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게 또 지구야. 다리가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런, 이런 다리는 없죠, 세상에. 이렇게, 요렇게 다리가 건설된다고. 요 곡률이 발생한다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에, 그리고 사, 세상에서 가장 긴 다리가 수십, 수백, 수천 킬로를 가도 요 곡률이 없다고, 곡률이.
그러니까 아까 저 또라이가 계속 와서 어떻게 해서든 욕이라도 하나 싸지러 가는, 아니 이, 이게 영원히 일직선으로 가는데 무슨 그게 삼백육십 도 구냐고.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자꾸 예, 저런 정신병자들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돈하고 엮여 있는 놈이에요. 뭐 주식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위성이 없다 그러면 주식이 곤두박질 치겠죠. 하여튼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여러분들은 조심하셔야 된다.